야외 주차칸에 차를 세우고 충전기를 결합한 뒤 호텔 라운지처럼 꾸며진 실내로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와 미니의 한정 에디션 모델을 가까이서 살펴볼 수 있는 전시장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비엠더블유 그룹에서 세계 최초로 시도하는 라운지형 급속 충전소입니다.
비엠더블유 차징허브 라운지는 비엠더블유 그룹 내 최초로 선보이는 브랜드 복합 충전소로 전 세계 비엠더블유에서 한국에 최초로 오픈하는 공간입니다. 시설 구축과 충전 서비스 운영은 지에스 차지비, 라운지 운영은 파르나스에서 담당합니다. 또한 급속 충전기 제작 및 라운지 내 전자제품은 엘지전자와 함께했습니다.
일단 배터리 관련 사고로 인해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이 차갑게 얼어붙고 있지만 완성차 업계는 짧은 숨고르기 시간을 가진 뒤 다시금 전기차 마케팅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에 의한 화재가 발생할 경우 고객에게 최대 오억 원을 보상하겠다는 케이지 모빌리티와 전기차 고객 대상으로 무상점검 서비스를 무기한 제공하겠다고 밝힌 볼보코리아. 벤츠코리아는 자사 브랜드 전기차 소유자 모두에게 삼십만 원 상당의 충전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배터리 화재 위험 외에도 급한 순간 어디서든 충전할 수 있는 인프라 구축이 우선시돼야 한다며 충전시설 확충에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올해 구월 기준 전국에 천육백 기 충전기를 설치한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올해 말까지 이천백 기의 충전기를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글로벌 본사의 건의에 개설된 비엠더블유 차징 허브 라운지는 타사의 전기차 소유주도 편히 방문해 충전 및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판촉을 위한 단순 마케팅뿐만 아니라 체험을 통해 비엠더블유에 스며들 수 있도록 꾸려진 브랜드 거점입니다. 비엠더블유 오너는 커넥터를 차량에 연결하는 순간 별도의 과정 없이 충전이 시작되는 plug and charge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브랜드 최초로 한국전력과 함께 개발한 plug and charge 서비스 시작을 이곳에서 알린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엘지전자와 로봇 자동 충전기 공동 개발에도 손을 보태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